에휴.
막냉아 너 편집 안 하고 뭐하냐.
에. 엣지님이 사 일째 방송을 안 하세요.
그래도 일은 해야지.
방송을 안 해서 새로운 소스가 없는데 무얼 편집하죠? 불량 편집자 강림, 나 엣지님 편집 안 해. 내 맘대로 할 거야. 그래서 오늘은 엣지님 강아지 모음 영상입니다.
잘 잡았다고 생각했어. 왜냐면 여러분들 십이월, 십이월 되면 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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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합니다. 강아지라 그러면 얘 쳐다봐요. 지가 강아지인 거 알거든. 우리 집 강아지가, 우리 집 강아지가요. 쳐다보는 거. 얘는 웃으면서 자네. 이제 좀 쑥스러워. <laughs> 빼로 왜? 갑자기 왜 왔어? 빼로 왜? 응? 어, 왜 안 와달라고? 응? 인사해. 시청자분들한테. 안녕하세요. 빼로야, 손 한 번만 잡게 해줘. 한 번만. 응? 안 돼? 안 된대. 야, 너네 집으로 들어가. 빨리 집으로 들어가. 집으로 들어가. 꼬맹이도 집으로 들어가.
Nope.
아, 얘 누워있는 거 봐. 알았어. 이상한 소리 안 하겠습니다, 오빠.
휴, 오늘도 무사히 임무를 완수했군. 엣지님 부디 아프시지 말고 건강하게 방송으로.